스토커 침입으로 잠을 설친 두 사람.
좀 진정될 거예요.
자상한 남자였네요.
참 달달하네요. 고맙습니다.
그때
이번엔 또 뭡니까?
이번엔 아마 필요할 것 같은 거랑 입으로 몇 개 샀어요.
아니, 반나절도 안 지났는데?
그야 로켓 배송이니까.
진짜 그 로켓으로 배송이 온단 말입니까? 로켓 미사일 기술은 우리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?
이거 진짜 비밀인데 번개 배달도 있다. 번개 칠 때만 배달해주는 건데 몇 초 만에 도착해서 편해요.
장난기가 발동했네요.
와, 그 남조선 사람들은 낭비벽이 심해도 너무 심하구만. 이 남조선 배달 문화는 어마어마하구만요.
엄청난 문화 격차에 정신 못 차리는 두 사람. 예쁜 잠옷이랑 두 번째 상자는 뭘까요?
그거 절대 제 취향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라고요.
당황해서 피하는 모습이 수상한데요.
저 음탕하기 그지없는...